살인이나 강도, 성폭행 같은 범죄를 당한 피해자와 그 가족들이 겪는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텐데요. 이들 강력 범죄 피해자들의 사회 복귀를 돕는 민간 단체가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게 많지만 범죄 피해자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범죄피해자지원협회를 곽지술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섬마을에서 70대 할머니가 살해된 사건. 잔혹한 범죄에 한 가정의 삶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할머니의 장남은 정신적 충격으로 상당 기간 생업을 포기했고 다른 가족들도 심한 고통을 받았습니다.
고생 엄청 하셨어요. 저희 키우느라고 고생도 하시고 그랬는데 이제 좀 저희도 크고 살만하다 보니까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돌아가신 게 그런 게 너무 억울하고요.
살인이나 강도, 성폭행 같은 강력범죄를 당한 피해자는 한 해 최소 3만여 명에 이릅니다. 이들 피해 당사자는 물론 가족들 대부분은 정신적, 경제적 어려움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돕기 위해 지난 2005년 범죄 피해자 보호법과 2007년 이른바 혜진이법이 제정돼 시행되고 있습니다.
범죄를 당한 피해자들은 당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도 있고 또 트라우마가 이제 끝까지 가서 일상생활을 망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그런 심리적인 부분을 좀 해소시켜주는 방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0년 출범한 한국범죄피해자지원협회는 전국 20개 지부에 800여 명의 상담사들과 2,500여 명의 회원으로 구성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15,000여 명에 대한 심리상담과 법률, 경제, 의료 지원 등을 통해 범죄 피해자와 가족들을 도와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걸음마 단계에서 충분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모든 예산은 저희들은 협회 회원들 회비, 그다음에 후원금을 통해서 하고 있어서 그 예산이 많이 부족합니다. 이러한 예산을 좀 더 저희가 정부로부터 확보할 수 있다면은 피해자들에 대한 지원을 좀 더 오랫동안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소망을 해봅니다.
정부의 범죄 피해자 지원 예산은 한 명에 100만 원 정도로 주요 선진국의 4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문 상담사도 후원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범죄 피해를 당한 피해자와 그 가족들이 당당하게 사회로 복귀할 수 있도록 국가와 국민의 관심이 절실해 보입니다. 범죄 피해자 지원을 위한 성금 모금의 활성화를 위해 미국처럼 피해자 지원센터에 기부를 하면 세제 혜택을 주는 방안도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리포트 곽지술입니다.